어, 배고파, 이 씨발.
Delicious Royal Kona Blend Coffee.
어, 마술자 씨발년아. 쩔지?
Amazing ingredients.
여보, 내가 이거 해줄게. 자, 무슨, 네, 맛있겠지?
Grilled chicken breast. McDonald's.
야, 내가 줘야지. 음, 개맛디. 응, 개맛디. 아까는 뻥이고 내가 먹을 거야. 내가 훔쳐 먹을 거야, 씨발. 음, it's, that's. 음, 맛있겠지? 오, 난 자랑하는 거 좋아해요. 나 여기 주스도 넣고 이렇게 해서 감자를 넣고 소금을 넣으면, 오, 밥이네. 되게 맛없겠네. 내가 콜라를 복제시켜 볼게. 이거 복제 마법이라는 건데, 이렇게 하고 이거를 만들 수 있고 이걸로 팍 누를 수도 있어, 이 바보들아. 아이고, 이게 복제 마법이야. 알겠어? 알겠어, 이 빅년. 음, 음. 오, 포장지 뜯고 이렇게 하고 개, 개새끼한테 주고 여자친구한테도 주고, 어, 이거는 음, 이거 됐다. 오케이, 더블. 이게 복제 마법이다. 음, 어, 이것도 넣자. <coughs> 음, 음, 맛있겠다. 음, 오, 좋은 생각 있다. 그렇지. It's, 음, 맛있겠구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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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오늘 이거를 먹어볼 겁니다. 네, 이거 실패작이고요. 뭐, 이게 뭘까요? 어, 쓰리디 안경 빅년아. 음, 어우, 좋네. 이걸 먹을 거야? 어, 꺼내 먹어야지. 어, 어우, 훔쳐먹기 클라드? 어, 맛있죠. 음, 가자. 음, 이걸 해먹자. 음, 오, 맛있겠다. 음. 오, 쩐다. 아, 씨, 콜라 시원하네. 아우, 씨, 지금 몇 시야? 아우, 눈부셔, 씨발. 어우, 빨리 자야지. 빠샤. 어우, 나 신태일 같이 생겼지? 개멋디. 아이고, 난 신태일이다. 아이고, 신태일. 신태일 파워차. 어우, 개멋디. 응, 개멋디. 음, 맛있는 걸 나오겠다. 따다다다다다다. 멘토스. 오, 멘토스 맛있겠는데. 음, 음, 니들 먹어. 어, 이거 트리를 착 하면, 음, 더러워, 씨발. 오케이. 어, 이 맛있겠지? 오케이, 마술 클래스. 아, 이건 재미없다. 다른 걸로 좀 하겠습니다. 음, 이거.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라에몽 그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모두 강에 싸우면서 이빨이 한 개, 이빨이 두 개, 두부는 두부에서 누가 이거 만들었어, 시발년아 뒤질래. 이거를 어떻게 만들었는데 내가 그리기엔 이렇게 생겼어. 제기를 만들었더니 수염을 그려주면 수염을 그려줘라 제발려나. 재미없어 이 씨발려나. 음, 이거. 아이고, 오늘은 남자를 만 상고생활입니다. 어, 불량. 어우, 씨발, 먹으러 가자, 씨발년들아. 아, 씨발. 어우, 씨발. 뭐야, 이렇게 많어, 이 씨발. 아, 난 니, 니 털처럼 많네, 이 씨발. 여기 겨드랑이 털, 겨드랑이 털하고 똑같이 생겼지. 난 제 겨드랑이 털. 나도 겨드랑이 털. 나도. 나도. 너는, 어우, 씨발. 야, 이 개놈아, 니 혼자 뭐 안 시키냐, 이 개년아? 니가 돈 내야 너 빙년아. 야, 니가 돈 내야 된다. 어디 돈 내, 씨발년아. 응? 알겠지? 저기요, 제육덮밥 세 개 주세요. 오, 씨, 맛있겠다. 어, 니 겨드랑이 털이네, 이게. 겨드랑이 털 먹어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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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음, 니 그만 봉지 맛. 음, 음, 음. 아우, 맛없어, 씨발. 나 밥알을 해야지. 엄냠냠냠. 냠냠. 야, 씨발년. 에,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간다. 아니야, 나 다 먹었어, 씨발년아. 아니, 아까워, 이 씨발. 여자들. 아, 아, 아. 나 존나 예쁘지? 아니, 씨발년아. 아, 야, 니가 돈 내. 어, 이거 꼼꼼히 살펴보자. 이치. 음, 안개 어디? 저, 새, 어, 관심이 있구만. 엄청 예쁘게 생겼어. 어우, 저걸 시키면, 음, 저 아줌마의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어. 음, 어, 저 아저씨도 귀엽게 생겼고, 저, 저 라면 먹고 있는 사람도 귀엽고, 음, 음, 넌 누구 좋아? 어, 난 저 새끼. 음, 나는 주방장님? 음, 어, 여긴 씨발년들아? 꺼져, 씨발년. 음, 이거를 이거. 안녕하세요, 씨발년들아. 아, 잘 잡혀, 씨발년들아. 아우, 개멋디. 뭘 봐. 씨, 씨발년들아. 오늘은 코수염을 그려볼 거예요. 아우, 씨발, 더럽게 치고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주먹으로 동물을 때려 패는 걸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저는, 저는 고자라니까 되거든요. 네, 저는 고자입니다. 네, 사자를 내가, 내가 한 주먹을 때리다가 손이 한 개가 잘렸어요. 씨발년들아. 그러니까 덤비지 마, 이 개니 조디진 새끼들아. 그러니까 하면 씨발년들아. 어, 씨발, 기 잡아당겨, 씨발년아. 내가 기 잡아당겨거든? 그래가지고 사자가, 사, 사자가 이렇게 찌 해가지고 씨발년들이 있어. 그래가지고 나 손이 한 개 잘리고 이었거든, 빙년아. 그래가지고 니들을 죽였어, 이 씨발년들아. 네, 오늘 좀비를 소개, 아, 이거 좀비 아니네. 내가 악어를 내가 이겼거든요? 근데 이기다가 내 고, 불알을, 내 거기를 잡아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저 고자라니가 됐댔죠. 얘 때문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네, 저의 얼굴을 보세요. 스크리죠? 그래가지고 찔 패주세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따다따 때려가지고 아우 씨발년들아. 아, 네, 오늘은 똥 싸는 법. 네, 곰이 똥처럼 생겼죠? 이렇게 더럽게 생겼네요. 이렇게 더럽게 생긴 곰, 곰, 곰. 네, 곰을 한번 똥처럼 생겼죠? 네, 눈가를 찌르면 이렇게 하거든요. 네, 똥을 싸면 걔가 우 가서 이거 확 죽으면 이렇게 넘어져 씨벌년들아. 응? 그러니까 네 눈가를 찔러버릴 수 있어. 그러니까 눈가를 빼버릴 수 있으니까 조용히 해, 뿅이나. 안녕 씨발년들아.